케이오 점 퍼즐 대시 sudoku 닷컴에서 입문 레벨로 문제를 뽑았습니다. 일곱 번째입니다. 예, 이 문제의 아이디가 이천오백삼십일만 삼천칠백이십팔 번입니다. 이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구자가 제일 먼저 눈에 띄네요. 구자, 구자. 네, 이 자리가 구가 됩니다. 네, 칠자, 칠자에서 이 자리가 칠이 되네요. 칠자, 네, 칠입니다. 칠자, 칠자 한 칸 남죠. 칠자, 칠자 이러면 한 칸 남습니다. 칠자, 세 칸, 일자, 이자, 오자네요. 일, 이, 오. 이자, 이자에서 이 자리가 이가 됩니다. 일자, 오자, 일자, 오자. 여기는 팔자하고 사자, 사, 팔, 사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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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팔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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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팔자에서 팔자죠. 팔자, 팔자, 둘 중에 팔이 됩니다. 팔자, 팔자 내리면은 둘 중에 팔이 됩니다. 네, 팔자죠. 둘 중에 팔, 팔자, 팔자, 이 자리에 팔이 됩니다. 여기 팔자 있습니다. 둘 중에 팔이죠. 팔자, 팔자 믿으면 한 칸 남으면 이 자리가 팔이 되고요. 팔자, 팔, 아, 이 자리가 팔이 되네요. 참. 팔, 사, 사자, 사자에서 사가 됩니다. 네, 사자 한 칸 남죠. <clears throat> 요 두 칸이 일자인데 일자 있습니다. 일, 이, 삼, 사, 오자. 오자가 나왔고요. 그 다음에 두 칸 남은 게 일, 이, 삼, 사, 오, 육자. 육자 없죠. 칠, 팔자. 구자는 참, 구자 있죠. 구자 있어 못 들어갑니다. 구자입니다. 네, 육자지요. 네, 구자, 구자에서 한 칸 남은 자리가 구가 됩니다. 구자, 구자, 구자에서 구자, 구자 한 칸 남은 자리가 구가 되네요. 구자, 구자, 구자에서 둘 자리가 구가 됩니다. 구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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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구자에서 이 자리가 구가 되고요. 구가 되죠. 그럼 그래서 구자는 다 나왔습니다. 한 칸 남았네요. 일, 이자, 그 다음에 삼, 사, 오, 육, 칠, 팔, 구자, 세 칸 남은 게 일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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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, 삼, 사, 오자, 오자 있죠? 오자, 육자, 칠, 팔, 구. 육자가 내려와서 어, 육자, 육자에서 둘째 육이지, 둘째 이 자리 육이네요. 육자가 두 개가 있으니까 네, 육자에서 둘째 육이 됩니다. 육자, 육자, 둘째 육이 되고요. 어, 여기 두 칸 남은 게 육, 육자 다 들어올 수 있네요. 육자, 네, 육자, 어, 사자입니다. 사, 아, 사자, 사자, 사자. 여기가 사가 되고요. 네, 사자 있으니까 사자 못 들어옵니다. 여기 육자가 됩니다. 육자가 됩니다. 육자, 육자에서 육자가 됐고요. 네, 육자. 사자, 사자면 사가 됩니다. 사자, 사자에서 사가 되고요. 음, 음, 사자는 다 나왔네요, 여러분. 자, 그 다음에 세 칸이 일, 이자, 이자, 아, 이자, 이자 해서 이 자리가 이가 되네요. 이자, 이자, 이자 있습니다. 삼자, 삼자 여기 있죠? 삼자, 사, 오, 육, 칠, 팔자. 네, 팔자, 팔자에서 팔자 여기 있죠? 네, 팔입니다. 한 칸 남았죠? 일, 이, 삼, 사, 오, 육, 칠자, 팔, 구, 칠자, 아, 칠자, 구, 참, 칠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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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칠자죠. 한 칸 남았습니다. 일자는 일, 아, 이자네요. 이자. 그래서 이자 다 나왔습니다. 요 두 칸이 일, 일, 이, 삼, 사, 오자, 오, 육자네요. 육자 여기 있습니다. 육자, 오자, 오자 가서 둘째 오가 되고요. 그 다음에 오자, 아, 없네요. 이쪽에. 네, 없습니다. 어, 두 칸이, 이 두, 이 두 칸 하면 여기 뭔지 알 수 있죠? 여기 일자하고 일자하고 있습니다. 일자. 그 다음에 이, 삼, 사, 오자, 육, 칠, 팔, 구. 한 칸 남았네요. 일, 이, 삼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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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삼자에서 삼자, 삼자, 삼자만 한 칸 남죠. 그 다음에 이 두 칸이 일자, 오자인데 아직 안 나왔습니다. 일자, 일자, 오자 있네요. 오자, 오자가 되고 일자가 됩니다. 일자, 이, 삼, 사, 오, 육, 칠, 팔자. 한 칸 남았죠. 일, 이, 삼, 사, 오, 육, 육, 칠, 팔자.
그 다음에 여기 한 칸 남았죠. 일, 이, 삼, 사, 오, 육, 칠자. 칠자가 되죠. 한 칸 남은 게 일, 이, 삼, 사, 오자, 육, 칠, 팔, 구. 두 칸 남은 게 일, 이, 삼자, 사, 오자, 육, 육, 칠, 팔, 구입니다. 여기서 끝입니다.